여름 되니까 이제 슬슬 올라오죠. 냄새 말입니다. 화장실에서도 그렇고 싱크대에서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이게 단순히 불쾌감만 주는 게 아니고요. 여기에 오랫동안 노출되게 되면 만성 두통에다가 소화 장애 그리고 천식까지 유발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 집안 악취의 근원이죠. 바로 하수구 냄새를 초간단하게 해결해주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편리함은 물론 악취와 해충까지 잡아주는 아주 간단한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사계절 내내 발생하는 하수구 냄새. 날씨가 무더워지는 여름철에는 더욱 심해져 아무리 청소를 하고 환기를 해도 집안 화장실과 주방에서 나는 하수구 냄새를 완전하게 제거하기란 어려운 일이다. 특히 하수구 냄새는 실내 환경 악화는 물론 건강까지 해칠 수 있는데, 이런 배수구 악취는 물론 해충까지 차단하는 제품을 개발하여 건축 현장의 고객사와 주부님들의 고민을 해결해준 기업이 있으니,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철물 금속 가공 제조 회사로서 제품 설계와 디자인부터 제조까지 건축 자재, 욕실용품, 바닥 배수, 드레인 유가를 전문적으로 생산하여 건축 현장 및 건설사와 일반 고객들의 욕실에 꼭 필요한 배수구의 배수력, 냄새와 해충을 완벽 차단하는 건식용 트랩 제품과 배수 드레인 유가 제품을 생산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20여 년간 건설업에 종사하며 많은 건축 현장을 누빈 박장호 대표는 욕실에서 발생하는 냄새와 배수의 문제점을 파악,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오랜 연구 끝에 냄새 차단 트랩과 배수 드레인을 개발하게 되었다.
주택 건설 현장에 마지막 마무리를 한 그 배수구의 어떤 배수력 문제와 특히 사후에 냄새, 해충 이러한 문제점이 상당히 고증되어 왔습니다. 각 현장에서 많은 고민과 사용자들 하여금 불편한 사항을 인지하여 필요에 따라서 이것은 꼭 필요하다 하는 어떠한 사용자 입장에서 제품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개발한 냄새 차단 트랩은 유체 역학 구조로 디자인되어 물이 배수될 때 배수량에 따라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설치 시 공간 제약이 없고 특수 소재로 만들어 충격에 강하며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
기존 트랩은 봉수식이라고 해서 물이 고이는 타입이고요. 저희 트랩은 비봉수식, 그러니까 즉 건식 타입의 트랩입니다. 그 건식 타입의 트랩은 상시 물을 사용할 시에만 개폐가 되고 물을 사용 후에는 사용량에 따라서 차단이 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진 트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누구나 쉽게 청소하고 관리할 뿐만 아니라 교체도 간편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지금 제품 쓰고 나서는 물이 빨리 빠지고 거품도 안 모이고 머리카락도 안 끼고 하니까 청소하기도 좋고 괜찮아요.
저희 트랩은 정말 간단하게 군더더기 없게 심플하게 말 그대로, 그리고 이 제품 자체가 자중력에 의해 가지고 본래 중력의 성질을 가지고 자기가 갔다가 다시 돌아오려 하는 그런 힘의 논리를 저희들 가지고 그 유체학적으로 디자인이라든가 형태라든가 구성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잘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건축 자재 및 인테리어 소품 등을 만나는 건축 박람회. 이들도 냄새 차단 트랩과 배수 드레인으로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예, 전시회는 저희들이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저희들 일반 회사에 대한 제품은 조금씩 조금씩 지금 요새는 알려지고는 있습니다만은 이제 큰 건설사나 아니면 일반 고객층, 아직까지는 저희들이 제품이 일부 써보신 분들은 아시지만은 그래도 더 많은 다수의 그 고객층을 확보를 하고 저희들이 홍보를 하려는 어떤 그런 목적을 두고 이번 전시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제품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관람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 설치 방법부터 사용법까지 여러 가지 사항을 자세하게 설명하며 고객들에게 제품을 알리고 있다.
최근에 그 현장에서 이제 화장실 시공을 하는데요. 좀 신기술인 것 같고요. 냄새도 차단이 된다고 하고, 예, 시공이 좀 간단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매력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전시회에 참가하며 아파트, 원룸, 전원주택 등으로 다양한 판로를 개척하고 있는 이들은 새로운 신제품 개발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며 연구 개발에 앞장서고 있다.
앞으로도 욕실 바닥 배수구의 더 좋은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욕실 인테리어 선도적 역할과 우리 생활 속에 더욱더 친숙하고 부드럽고 샤프한 배수구 드레인 유관 제품을 개발하여 지속적으로 제품 공급 확대를 할 것이며 국외 수출에도 심혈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신개념 냄새 차단 트랩과 배수 드레인으로 하수구 악취 및 해충 문제를 해결하며 새로운 욕실 문화를 만든 이들이 더 큰 도약을 위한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